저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 일 같은 날 전산세무 이 급, 전산회계 일 급 시험을 보고 동시에 합격했어요. 약 삼 주 뒤에 합격 결과가 나왔고 직장을 다니면서 오 주가량 세무, 회계를 동시에 준비했었어요.
직장을
참고로 저의 현재 직업은 헬스트레이너고 완전 노베이스로 시작했습니다. 평일 낮에는 일하고 저녁에는 공부, 주말은 웬만하면 공부에 매진하며 준비했어요. 교재는 해커스 전산세무 이 급, 박쌤 전산회계 일 급 딱 두 권 구매했고 자격증 준비 지출은 이게 다입니다. 인강은 기출 문제 풀이만 보았고 이론과 실기는 독학으로 그냥 읽었어요. 여기서부터가 팁인데 처음 이, 삼 주 동안은 이론만 읽으세요. 분개를 전혀 할 줄 모른다면 분개를 연습하는 간단한 문제들만 푸시고 나머지는 패스. 그냥 꼼꼼히 읽으세요. 처음부터 끝까지. 분개 방법도 잘 모른다면 이것만 외워서 적용하면 아주 많이 도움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건 세무 이 급과 회계 일 급을 동시에 준비하는 분들께 꿀팁. 공부할 때 세무 이 급 먼저 보세요. 아니, 이 급만 보셔도 됩니다. 저도 세무 이 급만 보고 회계 일 급 풀었어요. 이렇게 이론은 회계 일 급 범위가 세무 이 급 범위에 완전하게 포함되어 있고 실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또한 역시 동시에 준비하면서 세무 이 급만 달달 읽었어요. 실기까지도 교재로 인강 없이 읽으면서 사용법이나 입력법 정도만 익혀둡니다. 저의 회계 일 급 교재는 깔끔합니다. 당근해도 될 듯 키읔. 반면에 세무 이 급 교재는 여러 번 읽은 티가 나죠. 그리고 손도 안 댄 문제도 많아요. 이론 위주로 여러 번 읽었어요. 교재로 이론, 실기 방법을 다 읽었다면 시험날까지 남은 시간 동안 실기, 이론 문제들을 계속 풀면서 연습하세요. 이론을 완벽히 숙지하지 못했더라도 문제를 틀리고 맞추는 과정에서 이론도 실기도 감이 점점 잡힐 거예요. 당연히 오답노트 필수. 그럼 어떤 문제를 풀어야 하느냐? 그건 바로 이전 회차 시험 문제들입니다. 그 어떤 문제집보다도 도움이 될 거예요. 한국세무사회 사이트로 들어가셔서 알림마당, 자료실 순으로 들어가시면 작년까지의 실제 시험으로 출제된 회차별 시험 문제와 답안이 무료로 제공되어 있습니다. 개꿀. 전산세무, 전산회계 필요한 과목을 선택 후 원하는 회차를 선택해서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 굳이 프린트할 필요 없이 창 띄워놓고 풀면 됩니다. 유튜브에 전산세무, 전산회계 회차별 문제풀이를 검색하면 여러 개의 강의가 나오는데 저도 그냥 막 틀리면서 답안 풀이보고 그렇구나 하면서 점점 점수를 올려갔어요. 전 강사마다 한 번씩 다 봤는데 개인적으로는 해커스 이남호 강사님의 풀이가 제일 구체적이고 이해도 쉬웠어서 추천할게요. 가까운 회차들 시험 문제들을 계속 반복해서 풀어보세요. 기출문제를 회차마다 계속 풀다 보면 점점 합격점이 나올 겁니다. 이때는 무조건 실기 위주로 공부하세요. 그리고 시험날에 가까워졌을 때 가장 최근 회차 두 개의 시험 문제를 풀어보세요. 아, 그리고 실제 시험에는 부분 점수가 존재하지만 연습 때는 부분 점수 없이 채점하세요. 그래야 조금 더 경각심이 들더라고요. 이때 세무 이 급과 회계 일 급을 동시에 준비하시는 분들의 주의사항은 연습 시에 세무 이 급 실기 점수가 잘 나온다고 해서 회계 일 급 실기 점수도 꼭 잘 나오는 건 아닙니다. 이론 문제는 세무 이 급이나 회계 일 급이나 거의 비슷한데 실기는 두 시험의 문제의 방향성이 약간 달라서 실수할 수 있어요. 제가 그랬어요. 그렇다고 회계 일 급에 많이 시간 쏟지 말고 동시에 준비한다면 세무 이 급 회차를 계속 푸세요. 시험 일주일 전부터만 세무 이 급 이 회차 풀면 회계 일 급 일 회차 푸는 식으로 섞으면 회계 일 급은 금방 점수 나옵니다. 세무 이 급이 합격점이 나온다는 가정하에 저도 이렇게 준비했다는 증거로 세무가 회계보다 범위도 넓고 난이도도 어려운데 세무를 주로 준비했더니 세무 이 급 점수가 더 높네요. 시험 후기입니다. 보통은 대학교로 많이 배정되는 것 같던데 저는 학원 건물에서 시험을 봤어요. 열두 시 삼십 분에 구십 분 동안 세무 이 급 시험, 세 시부터 육십 분 동안 회계 일 급 시험을 봤어요. 시험 한 시간 전에 먼저 가서 오답 노트를 마지막으로 확인했고 시험이 시작되면 계산기 이외의 모든 전자기기는 사용이 불가합니다. 시험은 이론과 실기를 합쳐서 시간을 주는데 저는 세무 이 급에서 살짝 시간 모자랐어요.
여러분 실
여러분은 실기부터 푸세요. 실기 칠십 점, 이론 삼십 점의 점수 계산이고 실기는 부분 점수도 있으니까요. 세무와 회계 시험을 보고 나면 시험지를 챙겨 나옵니다.
다
시험이 종료되고 삼십 분 이내로 해커스나 에듀윌 같은 업체에서 가답안이 나오고 공식 가답안은 당일 저녁에 한국세무사회 사이트에서 공개됩니다. 부분 점수 채점 기준도 이때 나옵니다. 저는 시험 보자마자 카페에서 몇 분 기다리니 가답안이 올라와서 가채점 했어요.
가 회계
회계 팔십 점, 세무 구십 점으로 가채점 나왔는데 둘 다 이 점 정도 오차가 있었네요.
네
이렇게 전산회계 일 급, 전산세무 이 급 자격증 시험의 합격 팁과 후기를 마칩니다.
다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라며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히읗 히읗. 아 참, 그리고 구독 좀 부탁. 화이팅.